몰라요.
International Watch Company 새끼야.
이거 안 봤구만. 브랜드 장르음악개론.
네가 출연 안 했다고 안 본 거지 새끼야.
이거 안 봤네.
인정, 인정합니다.
아이비엠.
안 봤으니까.
아이비엠을 모른다고 막 뭔데?
알죠, 알죠. International Business.
머신.
머신. 음. 그 아이더블유씨 International Watch Company. 까르띠에가 얘네 거예요. 리슈몽.
까르띠에.
까르띠에가 얘네 거고, 바쉐론 콘스탄틴.
오, 돈 많이 벌겠다.
이것도 시계 유명한 거죠. 삐아제.
빼야지.
어, 삐아제도 얘네 거예요. 리슈몽 거예요. 그 다음에 몽블랑이 얘네 겁니다.
몽, 그래서 나 그래서 몽블랑 아까 만년필 얘기하시길래 몽블랑 얘네 건가 보다.
어. 어. 몽블랑이 얘네 거고, 파이로트는 일본 거죠.
파일로트는? 파일로트 일본 거예요?
일본 브랜드죠. 우리나라에서 한국 파이로트에서 그 이, 이제 라이센스를 해서 만들었죠.
한국 파일로트구나. 그래서
그래서 지금은 없어진 종로서적 옆에 파이로트 빌딩이 있었고요.
옆에 파일로트가 있었죠.
그 공전의 히트를 친 모델이 파이로트 엘리트 만년필이죠.
음.
응.
그 엘리트 만년필이 당시 이제 중학교 진학하는 애들은 필수적으로 가지는 파이로트
응.
만년필 하나씩은 꼭 가졌죠.
만년필이죠. 있는 집은 빠카.
어, 바카. 바카, 바카.
몽블랑은 있지도 않았고요. 음. 있는 집은 빠카, 드물게 음.
바카펜.
대부분 엘리트고였고요. 이게 십여 년 전에 일본 파일로트에서 복각판이 나왔죠.
음.
제가 샀죠.
<laughs> 다, 다, 다.
<laughs> 어, 샀죠?
결국 자기가 다.
어, 어릴, 어릴 때 아버지의, 아버지의 기억 때문에.
제가 샀죠. 우리 황삭조가 샀죠.
파일로트는 일본 브랜드고요. 프랑스 만년필은 워터맨이 프랑스 만년필이긴 해요.
워터맨.
근데 원래는 미국에서 만들었어요. 난 무슨 뜻이 있는 줄 알았거든.
음.
만든 새끼 이름이야.
아.
성이 워터맨이야. 이름도 그지 같아. 음. 영업사원이에요.
음.
영업하다가 이 사인하다가 그때 만년필 없었을 거 아니야. 너 저 penmanship 이래서 펜으로 영어 글씨 쓰고 그랬어 너?
아니.
우리 땐 말이다. 국민학교에서 중학교 올라가면 영어, 영어를 할 때는 영어 쓰는 거기다
칠 학번 때?
오선지, 오선지 같은 거.
오선지 같은 거 그거 진짜 펜 쪽에 만년필 찍어서 펜으로 글씨 쓰는 연습, penmanship이라 그러거든.
예, 찍어서? 음.
그렇게 했을 거 아니야. 근데 인기가 확 나서 계약을 망친 거야. 이 새끼 빡이 돌아서 만든 게, 그래서 세계 최초의 만년필은 워터맨이라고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.
음. 음.
근데 그건 프랑스 브랜드고,
다행히 프랑스 안에서 지금 얘기가 되고 있어.
우리가 좀 알만한 프랑스 브랜드 중에 악사!
악사.
악사! 그 교부 악사죠, 지금.
처음엔 다음에서 다음 다이렉트가 들어온 게 다음 악사 아닌가요?
처음에 론칭 광고에서 어떤 얘기가 쭉 하다가 얘기를 뒤돌리는 게 나와요.
네.
어.
그게 아르헨티나 대통령 광고, 대선 광고를 그대로 표절한 거죠.
어.
아, 매 눈을 속일 수가 없어.
어.
<laughs> 요즘 사업이 좀 잘 되나 봐.
도 하신대.
<laughs> 이렇게 됐어, 이렇게.
이거 한 번 해주세요, 이거.
아르헨티나 대선 광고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쭉 대사가 나와요.
네.
어.
근데 그 광고 어떻게 되냐면 그 내용이 굉장히 절망적인데 그게 딱 끝나면 거꾸로 들어.
어, 어. 어떠니?
아, 이 카피가 거꾸로?
거꾸로. 굉장히 희망적인 얘기가 돼요.
어.
그거 갖고 사실은 좋게 얘기해서 영감 받으셔 만드시, 영감 받아서 음.
서태지 노래 중에 소격동?
그 가사가 그래. 뒤집으면.
아, 이백 년 된 회사예요, 악사가. 프랑스 브랜드인 것도 사실 저는 처음엔 몰랐거든요. 음. 그 다음에 뜻밖의 프랑스 브랜드. 제가 참 좋아하는 생활용품 브랜드인데 빅.
라이터 말하는데 라이터?
아, 그거?
라이터 B B I C.
이거 요만한 거, 요만한 거?
소시에테 빅이라고 음. 원래 제일 처음 여기 빅에 히트친 게 볼펜이에요. 빅 볼펜 아직도 많이 쓰잖아요. 음. 단 한 번의 모델 교체가 없었어요. 음. 그걸 그대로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동안 펜이라는 건 연필은 다 다 없어지지만 일회용이라는 게 없었던 거예요. 음. 다 심을 갈게 돼 있다고. 하다못해 모나미 볼펜도 심을 갈게 돼 있었어요.
맞아요.
빅이 나왔을 때 처음에 사실 어찌 보면 그걸 우리는 일회용이라고 단순하게 번역하는데 음. disposable이죠. 근데 일회용이라기보다는 좀 다르지만 어쨌든 일회용의 대명사가 된 거예요. 그래서 빅에서 세계 최초로 볼펜 만든대요. 여기가. 볼, 볼, 볼포인트 펜이죠.
그렇죠.
세계 최초로 만든 거고 라이터. 그래서 이제 disposable을 그 공통적인 핵심 현상 일회용으로 해서 음. 라이터 만들어서 팔, 잘 팔고 일회용 면도기.
음.
기억이 맞으면 작년인가에 빅이 우리나라에서 공식적으로 철수해요.
불티나한테 밀렸나 보죠?
그래서 요새 서울에 있는 편의점에는 빅이 거의 없어요.
없어. 이게 예전에 그 조그만 사이즈 이게 어.
없어요. 지방 가면 아직 재고가 남아서 가끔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소식을 보고 온라인 쇼핑몰에서 빅 라이터를 백 개를 주문을 했어요.
음, 어디 선물하시려고?
나도 쓰고 선물도 하려고 선물 다 했는데 이제 거의 다 썼어요.
그게 얼마지? 편의점에서 얼마였지?
오백 원, 육백 원 하지 않았나?
예전에 오던
내가 그거를 슬로베니아로 이렇게 넘어가는 국경에 있는 <laughs> 주유소에서, 아니 그 라이터를 샀는데 십이 유로인가를 주고 산 것 같아.
어, 어, 어. 거기서 잃어버렸어?
어, 비싸다.
어, 그래갖고 나는 그냥 우리나라 편의점에서 사듯이 그냥 하고 계산하는데 계산을 잘못한 줄 알았는데 그 정도 돈을 주고 샀어요. 불과 몇 년 전에.
그 빅은 그 어떤 단단함이 음. 난 너무 좋아서.
<laughs> 누구랑 싸울 때
아, 그게 아니라 만듦새가 탄탄하다 이 뜻이. 그 점이 좋아서 참 생활에 밀착된 브랜드 좋아했는데 우리가 철수한 데가 아쉽기도 하고 또 빅은 음. 잘못된 브랜드 확장 사례로 또 꼽히는 게 있어요. 빅에서 또 뭘 만들었냐면 빤스 이런 거 만들어냈다고, 속옷.
disposable이라는 걸로
그러니까 그런 생각도 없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실패했고 그 높은 인지도만 믿고 확장했다가 망한 사례 중에 이보다 더할 수 없는 건 콜게이트가 있죠.
콜게이트,
콜게이트가 뭐죠?
치약
치약이죠. 유명하잖아요. 콜게이트에서 냉동식품을 냈다.
막 <laughs>
키친 앙트레라는 걸 해서 쉽게 말하면 스파게티야. 음. 기본적인 인지도를 유용한 자로 해서 스파게티 냉동식품인데 이만한 스파게티면 여기에 이따시만한 콜게이트라고 써있어. 먹기 전부터 벌써 치약 민트가 막 떠올라. 샘표 캔커피지. 샘표 캔커피 옛날에 로즈버드였나요? 이름이?
로즈버드는 아는데 그게 샘표 거였어요?
그럴 거로 기억해요. 그래서 샘표 캔커피하고 비슷한 거죠. 아니, 샘표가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그래서 빅이 있고요. 그 다음에